안녕하세요, 감자튀김입니다. 일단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십니까? 감자튀김 이 영상은 재밌다는 거! 음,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자튀김입니다. 일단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제가 그 일산에 있는 홈플러스에 가서 와일드 와이번이라는 그 팽이 제품을 사왔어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라는 팽이 제품이고요. 그리고 테이라는 노란색 머리카락 아이가 그 가지고 있다는 팽인데 W자로 돼가지고 와일드 와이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티커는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드래곤의 이, 그 얼굴 모양이 이렇게 표현됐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쓱. 네, 일단은 구성품은 어, 첫 번째로 드라이버, 이게 드라이버라고 하네요. 그리고 얘는 디스크, 디스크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 여섯 개의 그 뾰족한 게 있어서 디스크. 그리고 레이어, 예, 위쪽에 있는 게 바로 레이어. 스티커는 이렇게 다 떼서 붙여줬고요. 레이어라고 합니다. 이렇게 W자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슈팅, 아니 이건 뭐니? 어, 이거는 잠깐만요. 어, 어디 보자. 네, 와이더하고 이거는 와이드 런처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여기에다 이 구멍에다 이거를 맞대서 이렇게 꽂아주는 거죠. 꽂아주고, 원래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야 되는데 손잡이는 그 다른 걸로 사가지고 이렇게 돌아가게. 그리고 팽이가 일단은 드라이버에는 자유롭게 회전하는 회전볼이 내장되어 있어요. 이 공 이렇게 동그란 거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돌아갑니다. 회전볼이 여기에서 장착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요. 네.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되고, 자, 그럼 바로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위, 일단은 그 팽이가 돌리는 상태에서 잡으면은 그게 부셔지더라고요. 그거 갖고 불량이라고 생각하시는 애들도 있겠지만, 예, 진짜 불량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따다닥 소리가 나게 이렇게 되면 잠금 상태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가, 가게 하면, 예, 딱 봐도 멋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좀 이게 두껍긴 한데 방어에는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여기다 돌려볼까요?
이렇게 한 두 번씩 돌려서 쓰리, 투, 원, 고슛이라고 하네요. 쓰리, 투, 원, 고슛! 아! 아! 헐, 대박. 여러분들, 이거 부셔졌습니다. 괜찮아요. 다시 맞추면 되니까. 맞추는 방법은 쉽습니다. 맞추는 방법은 쉬운데, 예, 그러면, 그럼 제가 바닥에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 음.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 여기 바닥 알죠? 여기 바닥에다 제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있죠? 자세는 이러, 이렇게 하라고 하고, 팽이를 이렇게 끼워 놓은 다음에 이거를 위로 이렇게 두 번만. 쓰리, 투, 원, 고, 슛! 오, 오, 휴대폰 한 번 쳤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돌고 있는데 이렇게 돌고 있고요. 계속 스핀이 돌면서 이게, 네, 많이 부딪혔어요. 네. 돌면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잡으면 이렇게 풀려집니다. 이게 원래 베이블레이드가 원래 이래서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배, 팽이하고 팽이끼리 부딪혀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